추석을 앞둔 이 시기에는 그 세 가지 곡물, 쌀, 찹쌀, 흑미가 결합이 되면 또 강력한 그 돈복을 끌어당깁니다. 이 곡물들은 그 각각 독특한 그런 상징을 지니고 있죠. 함께 배치할 때 그 재물운을 또 크게 그 증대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져옵니다. 쌀은 그 풍요와 그 생명력의 상징이죠. 또 찹쌀은 그 끈기와 그 연속성을 암시합니다. 또 흑미는 그 강력한 그 보호와 또 심오한 그런 에너지까지 상징을 하게 되죠. 이 세 가지 곡물을 그 유리컵에 그 담아서 집안 그 중심에 또 배치를 하게 되면 이때는 그 재물운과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입니다. 쌀과 또 찹쌀 또 흑미의 이런 결합이 되면 각각의 그 상징이 더 합쳐지겠죠. 강력한 그 재물운을 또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. 쌀은 그 생명력을 상징하고요. 재물의 그 근원이기도 합니다. 또 찹쌀의 그 성질, 예를 들어 끈기 있게 지속되는 그런 것은 재물의 그 흐름을 또 그렇게 이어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. 또 흑미는 또 보호작용이 있기 때문에 재물운을 또 지켜줍니다. 이 세 곡물이 그 한데 모여서 또 유리컵에 그 담겨 있을 때 그때 그 각각 에너지가 그 조화롭게 또 결합되면서 돈복의 문을 또 열어줍니다. 추석에 또 이런 배치는 가을의 그 풍요, 또 가을의 그 결실의 그 기운을 집안에 또 끌어들입니다. 이렇게 그 세 가지 곡물을 그 유리컵에 또 혼합을 해서 집안에 그 두게 되면 단지 그 추석 시기뿐만 아니라 추석이 지난 후에도 이 가을의 풍요를 또 지속시켜주는 그런 그 상징성까지 또 담게 됩니다. 특히 유리컵은 맑고 또 투명한 그런 재물의 흐름까지 우리에게 보여주죠. 곡물들이 가진 그런 다양한 그 에너지를 보호하고 또 강화시켜줍니다. 가을이 끝날 때까지 이렇게 배치를 하셨다가 겨울이 될 때 그 철수해 주시면 또 너무 좋죠. 집안의 그 재물운이 가을 시기에 풍요를 계속 그 쌓게 만드는 그런 그 돈복이 쌓아지는 그런 효과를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. 추석이라는 그 수확의 시기, 또 가을의 그 풍요라는 이런 시기를 우리는 또 풍수적으로 최대한 그 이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때 그 집안에 들어오는 그 돈복은 더욱 커질 테니까요.